반성하는 자가 서 있는 땅은 가장 훌륭한 성자가 서 있는 땅보다 거룩하다. 선을 행할 때는 그것이 초래하는 어려움과 행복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고, 악을 행할 때는 일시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과 뒤따를 불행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라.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입으로 밀려나온다. 말은 깃털처럼 가벼워 주워 담기 힘들다. 거짓말쟁이에게 주어지는 최대의 벌은 그가 진실을 말했을 때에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 아이는 부모의 언행을 따라한다. 그러므로 자식의 말투로 부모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아이에게 무언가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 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아이를 꾸짖을 때에는 한 번만 따끔하게 꾸짖고 같은 말을 되풀이하며 잔소리해서는 안 된다. 아이는 어릴 때 엄하게 가르쳐야 하나 아이가 무서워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젊어서 결혼하여 함께 고생했던 늙은 아내이다. 뛰어난 사람은 두 가지 교육을 받고 있다. 하나는 교사로부터 받는 교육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받는 것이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승자는 문제 속에 뛰어든다. 패자는 문제의 변두리에서 맴돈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가 자주 쓰는 말은 다시 해보자 이고 패자가 자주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 이다.